액티브 두개로 가자.
뭐 저 정도는 뭐. 아, 이거 막 또 막 그런 거 아닙니다. 이거 막 넥슨작 아닙니다. 그냥 뭐 스핀 다운 하나 정도는 넣어도 되잖아. 그쵸? 다이스만 있으면 심심하니까. 그래서 이제 뭐 겸사겸사 하는 거지. 넥슨작 그런 거 아니에요. 얘 이거 뭐야? 엘라워크 슬로우 무한인가? 아, 이런 기능이 있었네? 난 되게 쓸모없는 카드인 줄 알았는데. 아, 이 넥슨작 아닙니다. 자, 오늘은 밀리건으로 시작하는 일반작이고요. 아이고, 이거 맞으면 안 돼. 어휴. 그니까 이게 또 이쑤시개 아이템이 나오면은 바로 불심을 뽑을 수가 있기 때문에 오늘 보스방 조금 돌려주면은 괜찮은 그림이 나오지 않을까. 그럼 보스방을 먼저 가자. 아, 그러네. 왜 그 생각을 못했지? 어? 아, 느렸어. 아니, 왜 이거는.
페어 하나 정돈 괜찮죠.
근데 뭐 그치, 그 정도는 뭐 딱히 상관없죠. 게임에 뭐 방해도 되지도 않고. <laughs> 뭐 그거 하나 정도? 페어 그냥 뭐 혼자 가기 심심한데 옆에 뭐 악마 꼬마들 한 마리씩 데려가는 거 나쁘지 않잖아요. 나이스. 어? 초코랑 테크. 일단 이거는 그냥 먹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오, 돌리면 데미지네? 그러면은 이거 데미지로 만들어서 먹어주고 나머지를 찾아보자. 어? 최대 체력 가고 그 방 배열 하나 소환. 이거도 괜찮은데? 아, 여기 있었다. 어? 뭐지? 점프 일단 먹어주고 돌리고. <laughs> 아주 깔끔하게 버릴 수 있겠다.
<clears throat> 어쨌든 보스방 많이 돌려야 돼요. 보스방 많이 돌려서. 왜 자꾸 맞지? 이상하다. 컨트롤이 이상하다. 아, 무슨 많이 맞으니까 홀리멘틀이 필요해요. 아이, 그런 뜻이 아니었고 이제 오늘의 내 컨트롤이 좀 이상하다 이거지. 이거 돌리면 안 될 것 같은데? 내 자신한테 이제 묻는 거야. 너 오늘 왜 이렇게 게임을 못해? 이렇게. 무슨 이걸로 제가 또 홀맨을 유도합니까? <laughs> 오케이. 오늘은 황방보다는 보스방을 많이 돌려야 돼. 아, 똥땡이 나왔네? 아야. 나 죽겠는데. 오리. 야, 두 번 쓴 매직 머신데? 잠깐만. 이런 게 되네? 근데 두 번 쓸 수 있나? 배터리 있나? 아, 배터리가 없어 하필. <gasps> 이거 템도 나름 다 괜찮은데? 어? <laughs> 아, 이게 또 되네. 아, 잠깐만. 아, 이게 되네? 와, 나이스하네. 매직 머시가 나오네. 와, 오늘은 스핀 다운이 좀 좋았다. 보람찬 스핀 다운이었다. 이제 안 맞을게요. 아, 두 번 돌리면 애플인데? Luck을 14까지 할 수 있을라나? Luck 14개. 안 되지 않을까. 그리고 스핀도 두 번 써야 되고. 그래도 일단 해보겠습니다.
나이스. 자, 한번 해주고.
홀맨이 좋을까 홀카가 좋을까?
<laughs> 아이, 뭐 홀맨이 낫지. 홀리카드는 약간 그거야. 언제 떠날지 모르는 사람이야. 아, 이 사람 뭔가 언젠가 나를 떠날 것 같다. 언젠가 나를 차버릴 것 같다. 그런 느낌이란 말이에요. 당연히 홀리 멘트를 끝까지 뭔가 내 곁에 있어줄 만한 그런 사람. 홀리 멘틀이지. 카드는 안 돼. 아, 홀맨이에요? 하긴. 아, 이런 거 하나 든든하게 가져가면은 뜨끈하게 게임할 수 있잖아요. 아, 나이스하다. 오, 뭐야. 나이스.
불캔 넣어주세요.
불캔이요? 아, 오늘 뭐 이런 거 유도하려고 뭐 국룰 안 넣고 그런 거 아닙니다. 다들 막, 아, 일부러 뭐 국룰 안 넣네 하는데, 여러분도 뭐 아시겠지만 원래 일반작에는 원래 이렇게 막 국룰 안 넣으니까. <laughs> 아, 유도 아닙니다. 무슨 유도예요. 잠깐만. 이게 모자라네? 아, 근데 어차피 모자라도 되는구나. 엑슨작 아닙니다.
불캔 있는데 마인드도 있어야죠.
하하, 아, 이거, 이상하네. 이렇게 유도가 돼버리면 안 되는데. 아, 잠깐만. 이러면 또 막, 아, 역시 돈미새다. 이러면서. 아, 잠깐만. 나 되게 원래 막 순수하고 그런 이미지였는데. 아이고, 같은 연사인데 일단 이거 먹고 들어가지 말고.
그럼 유도도 넣어주세요.
어? 아, 아이, 그럼 그럴까요? <laughs> 여기 아까 아이템 아, 못 먹는구나. 아, 유도 확인. 아이고. 아이고, 아, 뭐지, 나 오늘? 아이, 저 원래 되게 순수한 이미지예요.
재미를 위해 여검마발 카드 쓰고 하시죠.
예, 엄마 발카드요? 에이. <laughs> 이거 전혀 재밌지 않은데. 어휴, 끔찍해.
아, 유도 넣을 때 불 씹으면은, 뭐야, 왕관이다. 내 스탯이 20% 추가 증가. 오, 뭐야. 잠깐만. 지우개. 가미가제. 어이구야. 야, 이 정도면은 천사 갔을 때 폭탄도 필요 없겠다. 야, 그래도, 어이구야. 그래도 뭐 메머도 있고 페어도 있고 스펙이 좋아가지고 좀 할만하네요. 그렇게까지 힘들지가 않네. 무빙 박스네? 무빙 박스? 뭐야, 엄마 발 벌써 끝났어? 이번 라운드 천사가 왠지 열릴 것 같단 말이죠. 폭탄 하나 사서, 야, 폭탄을 5원 주고 사네. 이야, 안 열리네. 아, 이거 데미지는 먹어야 되잖아. 근데 이렇게 데미지 먹을 거 다 먹으면, 뭐야, 벌써 여기였네? 이거 안 돼. 될라나 모르겠네. 아, 역시 꽁방이 있네. 이러면 안 돼. 저건 또 뭐야? 오, 잠깐만. 저거 해야 되는데? 내리고 담고 뱉을 게 없다. 저거를 뱉었다가 또 저런 지형에 놓이면 어떡하지? 일단 돌리고. 어? 뭐야? 아니, 이렇게 쉽게 나온다고? 뭐야?
어? 뭐지? <laughs> 자, 이거 나쁘지 않아요. 정수리로 오는 눈물 막아주는 거. 오, 그러면은 오케이, 비빙? 비방만 갔다가 마무리하자.
공중 하나쯤 넣죠.
아, 공중이요? 아니야, 아니야. 이거 넣으면 안 돼. 이거 넣으면 안 돼. 너 최소한의 죽더라도 인간으로서 죽자. 우리 인간으로서 죽자, 서농아. 알았지? 랜덤 패스완. 아, 뚱땡이 나왔고. 소울 하나 져주면요. 소울 하나 져주면요. 어, 다이스룬도 있네? 그러면은, 아, 이거를 그러면은 비밀방에서 그냥 할게요. 부활이네. 그리고 요거를 먹고, 야, 홀맨이 막아주네. 돌리고 책이네. 이거 찾아야 돼. 어딘가 있거든요. 뭐야? 아, 여기 입구에 있었어. 바로 먹어졌네. 돌리고. 무한다이스네. 근데 무한다이스는 필요가 없고, 무한다이스 그 스왑하는 키랑 배터리 아니 액티브 교체하는 키랑 똑같아가지고 굉장히 불편하거든요. 룬백도 나쁘진 않지만 룬만 주는 게 아니고 각종 막 영혼 그런 것도 나와가지고 나쁘진 않은데. 어? 어디 갔지? 죽었나? 여기 있니? 와, 레드키는 일단 버리고 이거 찾아야 돼. 벌써 사라질 리가 없거든요? 어딘가 있어. 폭탄 먹고. 어? 사라졌나? 죽었어? 죽었나봐. 비밀방? 없어진 줄. 왜 삽이 나올까? 또 찾아야 돼. 이거 야, 한 자리에서 빙빙 돌게 해주면 안 되나? 굳이 이렇게 유저를 못 살게 굴어야 되나? 달방도 가보고. 이제 없는 것 같은데, 그죠? 어? 야, 한 칸만 더 있으면은 1400이야. 기다려봐. 어디 있어? 이거 열어. 나이스. 돈 먹고. 애매하면은 저거 해도 되니까.
없으면은 배터리 찾아도 돼. 아, 그렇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성공이다, 이 정도면. 어? 어? 천사 <laughs> 있었네? 아니야, 아니야. 부정 탔어. 이번 천사는 가지 않겠습니다. 아니, 내가 안 간 거야, 이거. 내가 안 간 거임. 아, 날린 거 아닙니다. 저거는 뭔가 가기가 싫더라고. 아이템 하나도 없는 그런 방 있잖아요. 그런 느낌이었어. 오, 동전 티어 먹어주고. 확률적으로 적을 때렸을 때 동전 드랍. 저기 분명히 소울하트 4개랑, 아니 소울 하나랑 이터널 4개. 그런 구조물이었을 거예요. 안 가길 잘했지. 괜히 갔다가 마음만 상하는 거야. 스핀 다운을 채워가야 될 것 같은데. 채워가자. 오케이. 깔끔. 데미지는 그냥 먹고. 야, 이게 뜨네? 와, 그래 여러분. 이런 방을 돌리는 거예요. 끝났잖아 벌써. 하나, 둘. 왜 먹을 게 하나도 없는 거 같지? 괜찮아. 1400이야. 이따가 다시 오면 돼. 그리고 여기는 해놓고 한 번 더 하면 쿼드라인데? 쿼드라. 이렇게 해놓고 일단 맵을 돌자. 먹티도 찾으면 좋고, 아니면 레이드 그냥 돌 생각을 해야겠다. 아, 1400퍼가 이래서 좋아. <gasps> 템 다 사는 거. 오, 뭔가 부자야. 근데 먹티가 필요한데. 아, 안 나오네. 시간 좀 있으니까. 오, 야, 혈사네? 잠깐만. 왜 혈사가 나와? 어, 뭐야? <gasps> 아, 이거 터지면 혈사구나. 오.
오, 몰랐어. 전혀 모르고 있었어. 유도 열사네? 유도의 불심이네? 유도가 원래 불심이잖아. 아, 뭐 아무튼. 그러면은 그냥 쿼드라 먹고 그 레이드 좀 돌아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간만에? 소울하트 먹고 한 번 더 돌려서 이거, 아, 이거 잠깐만, 배터리 나오나? 와, 나왔어. 그러면은 돌려서 연사 먹고 배터리 먹고, 와, 하트 보소? 완벽하다. 완벽 그 자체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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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러면은 천사방 들어가서 돌리고, 사다리 먹고 보호의 원. 이 원 안에 들어온 눈물 반사랑 챔피언 몬스터 잡으면 추가 보상이랑, 아이, 그럼 그럴까요?
메가 열사 비어.
커드라 먹고 메가 커드라 혈사로 가겠습니다. 아, 뭐 메가 혈사 정도는 그렇게 뭐 게임 진행에 큰 방해를 하지 않기 때문에 요 정도는 괜찮을 것 같아요. 그죠? 와. 아, 잠깐만. 여기를 보스러쉬를 돌 거면 천사를 안 먹었어도 됐구나. 나 바보네. 여기 돌고 천사를 다시 들어가면 되는데. 아, 제가 아직 게임에 대한 이해도가 좀 낮아가지고, 이 게임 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아, 이런 좀 기술적인 실수를 해버렸네. 너무 아쉽네요.
메가 열사인데 초코쯤은 괜찮지 않나요?
오! 근데 그것도 맞아. 이러면 이제 초메가 혈사가 돼요.
초코도 가자.
아, 뭐야. 우와. 그리고 이게 장점이 게이지가 4분의 1 정도만 차면은 언제든지 혈사를 쏠 수가 있다는 거. 아이고, 이거 5,000원짜리 초코. 다들 거의 뭐 한마음 한뜻이시네요. <gasps> 다이스. 와.
돌리고. 헉, 엠브로시아네? 이거 도그마 아님? 아, 이거 맞네? 대박. 데미지업에다가 이속 증가 공중. <clears throat> 그리고 하트가 6칸 이하면은 하트를 6칸까지 채워줘요. <laughs> 일반작이야? 아, 일반작 맞지. 일반작에서 이 정도 스펙? 만들만 하잖아요. 아, 소이 대신에 아몬드로 넣어달라고요? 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일단 뭐 초코 있으니까. 소울하트다. 도그마는 퀘스트 아이템이라서 에이플은 먹을 필요가 없고. 아, 그래, 아까 전에 천사 안 갔던 거 이런 방이었을 거야 분명히. 점이배 나이스. 그러면은 샤스를 그냥 먹을까? 아니, 안 먹는 게 나을 것 같아. 돌려서 천사 배열 지우자.
2500 무지개 티어로 반짝반짝하게 하죠.
<coughs> 무지개 뛰어요? 와, 확인. 우와, 이거 동전 색깔이 다 바뀌네? 아, 이거 다이스가 없다. 아, 이거 까먹었다. 근데 이 정도는 눈뽕 아니야. 이 정도는 괜찮아. 이렇게 화면에 크게 차지하는 게 아니라서 알록달록 좋았다. 어? 이거 갓헤드야. 대박. 그리고 다이스 아꼈다가 사다리에서 쓰는 걸로? <gasps> 이게 나오네. <clears throat> 갓헤드는 이제 짭심을 먹었기 때문에 이렇게 눈물 쏘면은 저렇게 나오죠, 눈물이? <gasps> 와, 눈물, 아니 동전 색깔 봐. 대박이야. 초록 동전, 파랑 동전. 이것도 열고. 와, 10원짜리다.
여기는 딱히 먹을 게 없는 것 같고. 아, 잠깐. <laughs> 아니, 뭐하지? 왜 사다리 왜 안 가지? 뭐 하는 거지? 근데 지금은 사다리 각이 아닌 것 같아요. 아, 이거 다이스 아낄게요. 깜짝아. 아니야, 지금은 사다리 각이 아닌 걸로 하자. 와. 어허, 저 바보 아닙니다. 저 멍청이 아니에요. 그저 아이작을 잘 못할 뿐. 와, 돈 뭐야. 그저 아이작을 잘 못할 뿐입니다. 어우, 렉 걸리는 거 봐. 야, 이 돈 다 주워다가 프라닭 한 마리 사 먹고 싶네요. 어허, 30대라 기억력 나쁜 거 아닙니다.
원하는 배터리템 원하는 액티브템 다이스류 템 소환 이제 1.5 하시나요?
당연히 하죠. 무조건 하죠. 와, 야, 얼마일까? 와, 얼마일까? 모세의 기적 봐. 야, 한 500원 되지 않을까? 여기까지 하고 사다리 가자. 사다리 먼저 가야 돼. 이것도 까먹으면 안 돼. 오케이.
무다 오브 도박코인 원하는 템 도박후 먹기.
아, <laughs> 도박코인이요? <laughs> 오, 오브다. 소울로켓도 나쁘진 않아요. 소울하트 먹을 때마다 랜덤 스탯 증가. 그리고 홀리카드 써주고 내려갑시다. 이거는 누가 봐도 오른쪽 하단인 것 같은데. 어? 마지막으로 한번 돌려보자. <gasps> 스플래시. 대박. 눈물이 스플래시 되면서 그 안에서 갓헤드 눈물이 나옵니다. 원래 스플래시는 내 데미지 2분의 1인데 갓헤드는 고정 데미지이기 때문에. 어? 야, 튕겼는데 저 정도 체력이면은 깬 걸로 해도 되지 않을까?